2023년 11월 2일 목요일. 오늘의 생년별 운세. 1940년 대세. 1940년 소소한 갈등을 주의하며 교제에 신경 써야 합니다. 1941년 새로운 시작에 용기를 내어봐요. 준비가 끝났어요. 1942년 고민 중인 문제에 적극적으로 대처하세요. 해결책이 나올 거예요. 1943년 이해력을 발휘하면 인간관계가 좋아질 거예요. 1944년 도전은 성장의 기회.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중요해요. 1945년 안정적인 에너지로 성취 가능. 노력이 보상받아질 거예요. 1946년 예상치 못한 기회가 찾아올 수 있어요. 살펴보세요. 1947년 경제적인 안정을 위해 소비를 신중히 고려하세요. 1948년 자기 개발에 힘을 쏟아라. 새로운 기술이 이익으로 이어질 거예요. 1949년 가족과의 소통 강화. 갈등 회피를 위해 노력하세요. 1950년대세. 1950년 도전에 적극적으로 나서세요. 성공의 기회가 있어요. 1951년 꾸준한 노력이 큰 성과로 이어질 시기에요. 포기하지 마세요. 1952년 변화에 대비하고 긍정적인 마음가짐 유지하세요. 1953년 인간 관계에서 자제력을 발휘하세요. 갈등 회피에 주력. 1954년 재물운이 상승 중 투자에 대한 고민이 필요해요. 1955년 변화의 바람을 타고 새로운 기회를 찾아보세요. 1956년 목표를 향해 적극적인 행동이 필요해요. 계획을 세우세요. 1957년 뜻하지 않은 난관에 부딪힐 수 있으니 준비가 필요해요. 1958년 가족과의 화목한 관계 유지가 중요해요. 소통 강화. 1959년 높은 목표를 설정하고 끈질기게 노력하면 성과가 있을 거예요. 1960년 대세. 1960년 신중한 결정이 필요한 시기예요. 지혜와 인내가 필요해요. 1961년 개인 목표에 집중하고 타인의 의견에 영향받지 마세요. 1962년 자신의 역량을 믿고 도전에 나서세요. 성과가 있을 거예요. 1963년 예상치 못한 기회가 찾아오니 잘 살펴보고 대비하세요. 1964년 인간관계에서 자제력을 발휘하세요. 갈등 회피에 주력. 1965년 재물 운이 상승 중 투자에 대한 고민이 필요해요. 1966년 변화의 바람을 타고 새로운 기회를 찾아보세요. 1967년 적극적인 행동으로 목표를 달성하세요. 계획을 세우세요. 1968년 뜻하지 않은 난관에 부딪힐 수 있으니 준비가 필요해요. 1969년 가족과의 화목한 관계 유지가 중요해요. 소통 강화 1970년 대세 1970년 목표를 세우고 계획을 철저히 세워주세요. 1971년 도전에 적극적으로 나서 성공의 길을 열어가세요. 1972년 사업이나 프로젝트에 참여하면 좋은 결과가 기대됩니다. 1973년 안정된 환경에서의 변화가 행운을 가져올 것입니다. 1974년 가족과의 소통 강화, 갈등 회피를 위해 노력하세요. 1975년 예상치 못한 기회에 대비하고, 미래를 위한 투자를 고려하세요. 1976년 도전에 적극적으로 나서세요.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1977년 꾸준한 노력이 큰 성과로 이어질 시기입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1978년 예상치 못한 변화에 대비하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세요. 1979년 인간관계에서 자제력을 발휘하고 갈등, 회피에 주력하세요. 1980년 대세. 1980년 새로운 시작에 대비하여 계획을 철저히 세우세요. 1981년 목표를 위해 노력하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1982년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성과로 이어질 것이니 발휘하세요. 1983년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주변과 조화를 이루세요. 1984년 안정된 기반 위에 새로운 도전을 시도하세요. 1985년 예상치 못한 변화에 대비하고 미래를 위한 투자를 고려하세요. 1986년 도전에 적극적으로 나서세요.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1987년 꾸준한 노력이 큰 성과로 이어질 시기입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1988년 예상치 못한 변화에 대비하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세요. 1989년 인간관계에서 자제력을 발휘하고 갈등, 회피에 주력하세요. 1990년 대세. 1990년 자기개발에 힘을 쏟아라. 새로운 기술이 경제적 이익으로 이어집니다. 1991년 가족과의 소통 강화. 갈등 회피를 위해 노력하세요. 1992년 안정된 환경에서의 변화가 행운을 가져올 것입니다. 1993년 적극적인 행동으로 목표를 달성하세요. 계획을 세워보세요. 1994년 뜻하지 않은 도전이 당신을 강화시킬 것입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1995년 안정된 기반 위에 새로운 도전을 시도하세요. 1996년 예상치 못한 기회에 대비하고 미래를 위한 투자를 고려하세요. 1997년 도전에 적극적으로 나서세요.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1998년 꾸준한 노력이 큰 성과로 이어질 시기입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1999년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성과로 이어질 것이니 2000년 대세, 2000년 예상치 못한 변화에 대비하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세요. 2001년 인간관계에서 자제력을 발휘하고 갈등 회피에 주력하세요. 2002년 목표를 위해 노력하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2003년 안정된 환경에서의 변화가 행운을 가져올 것입니다.